오늘은 제가 골드 랩핑이 얼마 남지 않아서 좀 골드 랩핑을 얻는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일단 돌린 건 3대3이고요. 자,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감히 교차로에서 RPG를 들고 생각을 들어서. 어, 뭐야, 우리 팀 다 죽었네? 자, 과연 제가 골드 랩핑을 얻을 수 있을까요? 아마 제 예상은 한 23kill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자, 빠르게 골드 랩핑을 빨리 얻어보고 싶습니다. 감히 교차로에서 이런 쓰레기 같은 무기들로? 스나를 들어야지. 감히 어딨어. 오케이. 오늘은 제가 또 스킨을 좀 샀거든요. 자, 무기를 빠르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나이퍼, 우지, 주먹, 그리고 이거. 어우, 잠깐만. 오케이, 한 명 죽었고. 자, 올라오기 전에. 죽었다. 알았어. 아, 화염병? 상대방이 던진 거거든요? 뭐야, 이게 안 맞아? 오케이, 죽였고, 한 명? 이거 우지로 스나로 해야겠다. 뭐야, 다 죽었어? 아, 이러면 좀 불리한데? 오씨. 깜짝이야. 화염병 어딨지? 빠르게 죽여보겠습니다. 저기 있다. 뭐야. 아씨. 쟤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 아, 뭐야. 저기 있었네. 아, 방향을 실수했고요. 자, 제대로 갑니다. 과연 저 골드 랩핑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제 예상으로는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됐다. 아, 뭐야. 아! 아, 잠깐만. 아, 아깝다.
이렇게 한 명 죽였고. 아, 근데 두 명이나 남았어. 아, 안 돼. 아, 죽여야 되는데. 아, 뭐야! 아! 아, 진짜. 아, 왜 자꾸 스나에 맞는 거야, 씨. 아, 진짜. 아, 씨. 아. 아니, 이게 뭐야. 아, 이건 제 계획이 아닌데. 아니, 거기서 기다리면 어떡하는 친구야. 연막을 쓰면 어떡해. 이 바본가 봐. 아, 진짜. 아, 스나 골드를 못 해야 되는데. 스나분이부터 죽일게요. 오, 죽였다. 어, 나 죽는 줄 알았네. 왜 한 명 죽었어? 다행히 스나분으로 죽였어. 어디지? 저기 한 명 있다. 아! 아, 진짜 카타라 뭐야! 아, 진짜. 아, 여러분, 이거 오늘 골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엔 못 얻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열받아, 씨. 어디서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안에 있나? 어우, 씨. 아, 치면 어떡해, 진짜. 일단 스나분이를 먼저 구해야겠죠? 자, 그렇지 않으면 좀 바로 스나에 맞아 죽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아, 죽기 싫어. 잠깐만, 얘도 쓰나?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오! 아, 죽는 줄 알았네. 제발, 이번 판만! 제발! 아, 제발. 아, 근데 분명 24kill이 넘었는데. 아, 3, 4, 10이구나. 아, 저기 저격수총 있네. 어우씨. 아, 무서워. 아이씨. 무서워. 아이씨. 어! 아, 다행이다. 자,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제가 그냥 골드 랩핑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빠르게 한번 2대2 정도, 2대2 돌려보겠습니다. 아, 골드 랩핑 얻고 싶다. 곧 골드 랩핑인데. 잠깐 스나 계약을 한번 볼까요, 그럼? 자, 골드 랩핑 13kill 정도 남았네요? 그럼 2대2를 해서 그 3대3을 다시 돌리면은 쪽에서 13kill을 하면은 골드 랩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13kill까지 한번 해볼게요. 뭐야, 이거 헤드가 왜 이렇게 안 맞아? 제발 골드 랩핑 좀 얻고 싶다. 뭐야 이거? 아, 골드 랩핑 얻어야 돼. 제발 비켜쳐라, 비켜쳐라. 저쪽에 걸려야 되는데 제발. 비켜쳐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나이스. 뭐. 한 명 방금 왜 죽었지? 자, 빠르게 골드 랩핑을 향해 달려볼까요?
상대방이 스나면 어떡하지? 그럼 내가 좀 불리한데? 괜찮아? 아시지? 오씨, 뭐야, 엄청 맞았네. 아, 돌격수총. 돌격수총 데미지가 원래 컸나, 이렇게? 저 밑에 있네. 어우씨. 한 명 죽었다. 아! 아, 뭐야. 아. 아. 돌격수총 데미지가 이렇게 빨리 들어. 아, 12kill만 하면 되는데. 어우씨. Oh my God. 오, 무서워, RPG. 아, 피 별로 안 남았어. 아. 아, 나 오늘 골드 랩핑 못 얻으면 어떡하지? 진짜 그럼 망하는 건데. 얘는 피가 150 있네. 아, 진짜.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진짜. 갑자기 나 왜 이러지? 아, 11kill밖에 안 남았는데. 골드 랩핑도 얻어야 되는데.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빨리 철들어야겠어. 갑자기 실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 아까 전까지 좋았는데. 오케이, 저기 있다. 뭐야? 어이씨. 아! 아하, 진짜 뭐야. 아, 또 졌어. 아, 또 죽었어. 아니, 거기서 줄 막아주면 어떡해, 친구야. 아, 진짜. 갑자기 나 실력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나 실력이 이렇게 안 좋았나?
아, 그때 정말, 씨. 아, 뭐야. 아니, 골드랩도 못 얻어. 아, 나 그때 진짜 뭐 하는 건데. 왜 밑에 누워있다. 빠르게 공격해. 빠르게. 빠르게. 아, 뭐야, 또. 왜 이렇게 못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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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빨리 죽여야 돼, 씨. 아, 또 지면 안 된다. 씨, 뭐야. 왜 이렇게 안 늘었어? 아, 진짜. 아니. 아, 얘는 피가 150인데, 나는 피가 무슨 17밖에 없고, 얘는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짜증나네. 아니, 쟤들도 뭘 했어야 내가 이기지. 아주 야비하네, 씨. 뭐 하냐고. 아, 진짜 또 지면 어떡해. 오케이, 이겼다. 아, 진짜 또 질 뻔했네. 아, 얘네들 어떻게 가르쳐. 아, 여러분들 진짜 무서운 거는 제가 못해서 무서울까봐 그런 게 아니라 제 팀이 아무것도 안 해서 저만 공격하다 죽을까봐 그게 더 두려워, 그게 더 무서워. 얘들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지금. 뭐라도 해야 우리 팀이 이기지. 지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팀만 고생시키면 뭐해. 그게 어떻게 실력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한 명 죽였는데 왜 190kill이야? 어딨어, 이 녀석. 걔 숨었다. 아, 뭐야. 오케이. 자, 이제 몇 킬 하면 되냐? 8kill 남았습니다. 8kill.
그럼 제가 그래서 한 3판 정도 이기면은 골드 랩핑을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일단 저부터 죽이겠습니다. 어, 뭐야. 오케이. 저 친구 저기 있다. 우리 팀 좀 뭐 좀 해봐. 아무것도 안 하지 말고. 오케이. 아씨. 아씨, 정말. 오, 무서워, 진짜. 오케이. 이제 5kill만 더 하면 되거든요? 빠르게 골드 랩핑을 얻어보겠습니다. 골드 랩핑. 한 명 저기 있네. 아직 못 맞췄어. 오케이, 한 명 죽었고. 또 어딨지? 한 명만 더 죽으면 골드 랩핑이거든요? 어? 죽었다. 어씨, 저기 있다. 어, 깜짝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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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돼! RPG 싫어. RPG 싫어. RPG 싫어! 이제 3kill만 더 하면 됩니다. 그 말대로 한 판만 더 이기면 된다는 거죠. 이 킬 제대로 안 나온다, 근데. 그럼 뒤쪽에 숨어서 공격하겠습니다. 밖에 나가는 건 너무 위험하기 때문이죠. 어씨. 벌써 있다. 뭐야, 없어. 어디지 또? 여기서 내 팀 죽으면 나 그냥 망하는 거다. 죽어. 빨리 싸워, 난. 저 친구 저기 있네? 또 뒤에 숨어서 뭐 하시네?
여기서 내 팀 죽으면 나 진짜 망하는 거다. 어딨어? 이거 또 금세 어디 갔어? 한 명 저기 있다. 어씨, 뭐 어디서 맞았어? 아, 내 팀 죽었다. 안 돼! 최대한 빨리 신세계 죽여야 돼. 어딨어? 이렇게 죽였고, 자, 이제 1kill만 하면 되죠? 자, 가볍게 승리를 했는데, 자, 가볍게 1대1을 돌려서 이기겠습니다. 자, 1kill 남았고요, 이제. 자, 골드 랩핑을 얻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이번 판만 1kill만 더 하면 전 골드 랩핑 딱 한 번만 이기면 된다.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근데? 여러분, 지금 서버가 튕긴 것 같아요. 아, 어떡하냐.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지금 서버가 튕긴 것 같... 아, 진짜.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가서 1kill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서버가 튕긴 게, 서버가 튕긴 것 같거든요, 꽤. 아, 이거 어떡하냐. 자, 여러분들 다시 들어갈게요, 지금. 이게 안 돼가지고 다 들어가겠습니다. 스나이퍼 1kill만 하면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냐, 진짜. 아, 진짜. 아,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골드래핑 따야 되는데, 씨. 아니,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 아, 진짜 서버가 맨날 튕겨, 여기는. 여러분, 제 방 와이파이가 좀 안 좋아서 그럴걸요? 아니, 뭐, 몇 달 전에 통신사도 왔는데 뭐 제대로 했다면 제대로 한 게 하나도 없네. 아, 뭔 인터넷 연결이야, 또. 아우, 짜증나, 씨. 아, 뭐 인터넷 연결이야, 씨. 아니, 무슨. 아우, 짜증나, 씨.
제대로 된 거 맞아? 아니, 진짜 무슨. 아, 개쓰레기 같은 거. 아니, 여러분들 이게 완전 안 돼요, 무슨. 아니, 왜 안 돼? 아, 이 아이패드를, 씨. 아, 인터넷 연결이야. 아, 참나, 씨. 아, 여러분들, 아, 진짜. 서버가 이렇게 튕기냐고요? 아, 진짜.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진짜. 아, 여러분들 잠깐만 좀 와이파이 좀 연결할게요. 아니, 됐는데 왜 안 돼? 아니, 뭔 인터넷 연결이야! 아, 씨. 아, 진짜. 아니, 이 아이패드 그냥 던져버릴까? 아니, 연결됐는데 왜 안 돼? 아, 진짜. 아, 진짜, 씨. 아니, 왜 이렇게 안 돼? 아우, 씨. 아, 아이패드를 던져버릴까 왜. 아, 진짜. 제대로 연결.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돼? 아, 씨. 아, 지금 몇 시간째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안 되겠다. 이럴 바에는 그냥 친구가 있는 서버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무슨 왜 이렇게 안 돼? 아니, 연결이야. 누가 들어갔네. 아, 여러분들 드디어 들어갔어요. 아우, 진짜. 몇 번 기다렸냐. 자, 여러분, 이제는 1대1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얘 안 되겠다. 그 데이터가 좀 안 좋은 것 같네. 얘들아, 아무나 그냥 개량하겠습니다. 뭐야? 제발 안 하는지. 얘들아, 좀 누구라도 와. 나 골드랩을 찍어야 된다고. 누가 좀 와, 빨리. 아니, 너무 한참 기다려야겠다. 아, 누구라도 좀 와라. 아, 나 골드랩핑 찍어야 되는데 왜 아무도 안 오냐고. 얘들아, 나 지금 챌린지 도전 중인데 누가 좀 와주면 안 되겠니? 아, 얘들아, 제발 와줘. 제발 누가 와주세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레나, 아레나, 아레나 가자. 어, 뭐야, 디메이션? 아, 디메이션에서 저 디메이션을 좀 못하거든요? 디메이션은 바뀐 게 없네. 어딨어, 쟤? 저기 있다. 오케이, 골드 wrapping 얻었습니다, 저. 오, nice. 골드 wrapping. 어? 아, 얘 위로 올라갔네. 나 뒤에 있단다. 드디어 스나 골드랩을 얻었다. 아씨, 뭐야, flare gun? 하지만 난 스나야. 스나는 flare gun보다 세거든. 와, 골드 wrapping. 자, 여러분, 이 틈에 그냥 기분도 좋을 겸 가볍게 이기고 골드 wrapping 리뷰하겠습니다. 안녕? 드디어 골드 wrapping을 얻는구나. 드디어 골드 wrapping! 친구야, 안녕. 나도 죽이러 온 김우현이라고 해. 자, 여러분, 골드 wrapping 빨리 얻겠습니다. 와, 골드 wrapping! 와, 대박! 와, 골드! 자, 이제 초록색으로 한번 리뷰할게요. 자, 골드 wrapping. 와, 이걸 드디어 얻는구나. 와, 골드 wrapping!
신난다! 이거 멈추고. 자, 리뷰하겠습니다, 제대로. 오, 멋있네. 골드 wrapping 쩐다. 자, 저는 이렇게 골드 wrapping 얻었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